안녕하세요, 유얼파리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터닝메카드 갓 알키온 티톤입니다. 네, 드디어 또 새로운 터닝메카드 갓이 출시가 되었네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어제 캐라페 가서 직접 구매를 해왔습니다. 네, 거기에는 뭐 이제 에반 한정판도 있었고, 네, 또 다른 터닝메카드 갓 신제품이 있었는데, 네, 제가 그냥 지나칠 수는 없었겠죠? 네, 일단은 다 구매를 해왔는데 오늘은 알키온과 티톤 언박싱 비교 리뷰를 준비를 했습니다. 네, 바로 한번 까볼까요? 네, 우선 알키온부터. 지금 오늘도 키라페 행사가 진행이 될 건데, 네, 가서 정말 어마어마한 걸 봤습니다. 네, 뭐 다들 많이 아시겠죠? 네, 그랜드 카봇 GX. 보고서 감탄했어요. 네, 너무 멋있더라고요. 그리고 카봇 X 한정판도 진짜 너무 멋있었습니다. 뭐 지금 뭐 인터넷상에서 뭐 사진도 많이 돌고 하는데 직접 봐야 돼요. 진짜 멋있어요. 자, 그냥 티톤도 바로 개봉을 할까요? 네. 진짜 그랜드 카봇 GX는 어마어마하더라고요. 그리고 카봇 X 미니, 그게 합체가 되는 카봇 같은데, 작은 사이즈인데 완전 변형이 돼요. 네, 여기 이미지 하나 제가 가서 직접 찍은 거 띄워드리겠습니다. 진짜 깜짝 놀랐어요. 카봇이 그동안 못한 게 아니라 안 한 거예요. 네. 근데 약간은 걱정되는 부분이, 결국에는 타겟 연령대인데, 네, 우리 아이들은 좋아할까요? 그걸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네, 나중에 뭐 보면 알겠죠? 네, 일단 빨리 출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거 터닝메카드 갓 리뷰하러 가가지고 카봇 얘기만 하고 있네요. 네, 오! 골드. 네.
설명서, 이건 뭐 다 아시죠? 자, 이번에는 어떤 시크릿 링이 나올지. 짠. 블루. 제가 블루 하나도 없었었나? 네. 계속 사다 보니까 없었던 링도 나오고 하네요. 네. 자, 뭐 링은 나중에. 아, 아니다. 그래도 개봉해봐야지. 네, 두 개만. 자, 중요한 건 이겁니다. 네, 과연 어떤 카드가 나올지. 네, 지금 링 같은 경우에는 열자마자, 네, 보여서 어떤 링이 나온지 아는데 카드는 아직 아니죠. 네, 링도 중요하지만 카드도 중요합니다. 네, 저도 웬만하면 종류별로 다 모으고 싶은데 이거 좀 쉽진 않더라고요. 네, 그래서 교환이라는 시스템을 통해서 구할 수는 있지만 교환도 쉽지 않아요. 네, 자, 네, 래피드 파이어. 네, 그리고 타나토스 매그넘. 저희가 없었었어요. 이게 그 인터넷상에 좀 돌더라고요, 이 이미지가. 이런 게 있구나. 타나토스 매그넘. 네, 뭐 캐라페 가시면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알키온, 알키온, 알키온. 네. 또 래피드 파이어. 아, 네, 네. 아까 뽑은 거랑 다릅니다. 그리핑크스. 네, 그리핑크스도 캐라페 가면 볼 수 있죠. 네. 그리고 또 알키온. 네, 그래도 다른 알키온이네요. 네, 이렇게 뽑았습니다. 네, 어우, 점수대가 높네요. 알키온, 타나토스 매그넘, 네, 그리핑크스. 네, 점수대가 상당합니다. 네, 자, 알키온. 어떤 속성이 나는지 한번 볼까요? 네, 블랙미러. 자, 티톤은 얘도 블랙미러. 네. 저는 뭐 고유 속성 이런 거 따지진 않습니다. 네. 아, 참 얘네가 또 등장할 줄 몰랐었어요. 네, 아, 참 터닝메카드 갓에는 다 모이는 것 같아요. 네, 일단 터닝 메카드에 나왔던 메카니멀이 나왔고, 홍룡 메카드에 있던 친구들까지 나오고, 나중에 뭐 빠샤 또 나오는 거 아닌가. 네, 그런 생각도 좀 드네요. 혹시 나오지 않을까요? 네. 자, 일단은 자동차 모드로 일단 한번 보고, 이거 처음 조립하는 건데, 딱 보면 알잖아요. 네, 어우, 네. 뭐 어렵지 않겠습니다. 네. 어이, 얼굴이, 꼬리, 어우, 네. 자, 아이고, 야, 네. 이렇게 차량 모드 이렇게 생겼어요. 아, 반갑네요. 알키온이랑 티톤 예전에 많이 가져놓았었는데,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기존 제품이랑 또 한번 비교를 해봐야겠죠? 네, 자, 그래서 제가 공룡 메카드 알키온과 티톤을 준비했습니다. 네, 자, 우선 알키온 범퍼랑 이거 빼야겠죠? <clears throat> 이렇게 보세요. 어우, 거의 흡사합니다. 아, 바퀴는 좀 작아졌고, 네, 터닝메카드 갓의 특징, 휠의 특징, 여기 이 라인. 네. 뒤에도 비슷하네요. 일단 확실히, 네, 알키온 느낌이 있어요. 근데 오히려 낮아졌네요. 네. 높여도 똑같이 표현해도 이거는 됐을 것 같은데, 네, 구조상 큰 문제가 없어 보이거든요. 그래도 딱 봐도 알키온입니다. 그렇죠? 네. 자, 티톤도 자, 범퍼랑 빼고 이렇게. 네, 어우, 더 와이드해졌네요. 높이는 더 낮아지고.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그리고 이게 아셔야 될 게, 원래 알키온이 처음에 출시됐을 때 그 차량 한 대랑 터닝카랑 그리고 그냥 말 그대로 공룡 메카드, 네, 공룡이 세트로 들어있었거든요. 네, 초기 판매될 때 그때 알키온이 트리케라랑 같이 있었고 티톤이 티라노랑 같이 있었어요. 네, 트리케라톱스, 티라노사우루스 이렇게 해서 같이, 네, 한 세트로 해서 판매가 됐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터닝메카드 갓 알키온과 티톤도 똑같습니다. 자, 한번 변신을 해볼게요. 카드 대각선에서. 네. 자, 티톤도 바로 이어서. 네. 이거 아셔야죠? 네, 이 링 모양 이 부분으로 해야지만 변신이 됩니다. 어휴. 야, 이거 변신되면 안 되지.
자, 원래 그 알키온이 출시될 때 트리케라랑 같이 세트로 출시가 됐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번에 알키온도 트리케라예요. 네. 그리고 티톤 같은 경우에는 네, 티라노가 적용이 됐습니다. 네. 자, 카드를 안 가져와서 변신이라 네, 넣어왔습니다. 자, 저도 이 세트형이 있어서 원래 이게 세트잖아요. 이렇게 같이 네, 이렇게 보관을 하고 있었어요. 자, 여기는 트리케라. 네. 아, 이렇게 하거든요. 이렇게. 네. 이게 아예 차량이 티라노로 변신을 하고, 네? 트리케라로 변신을 하고, 와, 이런 컨셉으로 지금 터닝메카드 갓이 나왔습니다. 네. 자, 볼까요? 네, 차량은 봤으니까 이렇게 트리케라가 무장이 됐네요. 네, 갑옷을 입었습니다. 멋있게. 발 보이시죠? 디테일 살아있네. 네, 얼굴도 살아있고, 네, 이런 뿔. 네, 트리케라의 상징이 되는 부분들 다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꼬리까지. 그리고 이게 정말 재밌는 게, 자, 기존의 공룡 메카드 트리케라 보시면은 이 무늬, 네, 질감 공룡이거든요. 네, 근데 이게 그냥 모양만 흉내가 낸 게 아니라 질감도 돼 있어요. 보이시죠? 네, 피부가 표현이 돼 있습니다. 야, 이 어떻게 보면 또 새로운 시도죠. 아, 초이락이 이런 거 정말 잘해요. 야, 참. 그리고 네, 티톤, 티라노도 보시면은 무늬 보이시죠? 오돌도돌도돌도돌도돌도돌. 네, 발도 발 두 개, 손, 네, 손가락 두 개. 자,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늬를 적용했다는 게 대단한 것 같아요. 머리 마찬가지로 네, 무장을 했네요. 네, 갑옷을 입고 있습니다. 철갑옷 이렇게. 아, 더 리얼해졌네요. 티라노가. 귀여웠는데 리얼하죠. 강해 보이고, 꼬리도 있고 발 두 개, 네, 여기 발, 앞발 두 개 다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놀라운 거는 이 피부까지 다 표현이 되어 있다는 거. 아, 이거 만드는 것 자체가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아, 대단하네요. 터닝메카드 갓으로 나오면서 엄청난 진화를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징, 네, 당연히 링을 발사를 할 수가 있죠. 꽂고 뒤에 버튼을 누르면 링이 발사가 됩니다. 지금 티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상대편의 가츠아이를 맞추면 넉다운, 넉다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딱 그 승패가 확실합니다. 네, 넉다운 됐으면 진 거죠. 네, 알키온도 한번. 야! 어디 맞았어요? 어디 갔냐? 네. 기술이 많이 필요해요. 자, 대회도 한창 진행 중이죠. 아, 지금 캐라페 행사 가면은 터닝메카드 갓, 네, 대회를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체험도 할 수 있고요. 네. 자, 오늘도 어김없이 저 500점에 한번 넣어봐야죠. 자, 성공해 본 적이 없어서 200점은 성공한 적이 있는데. 어휴, 안 되네요. 네. 100전 100패입니다. 와, 네. 연습이 아직도 많이 필요하네요. 네. 자, 이렇게. 아유, 모여있으니까 좋네요. 아, 제가 다시 알키온이랑 티톤을 가져올 줄 몰랐는데, 네, 터닝메카드 갓에서 알키온과 티톤을 출시하는 바람에 예전 공룡 메카드까지 같이 소개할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네, 지금 뭐 그 키라페 행사 아직도 진행 중이거든요. 네, 주말에도 있는데 직접 가보시면은 재밌을 것 같아요. 네, 특히 네, 헬로카봇, 네, 그랜드 카봇 GX 어마어마합니다. 한번 보세요. 되게 웅장하고, 네, 어제 보고 왔는데 또 보고 싶네요. 네, 빨리 제품으로 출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오늘은 터닝메카드 갓 알키온 티톤, 네, 언박싱 비교 변신 조립 리뷰였고요. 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재밌는 제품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